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아이들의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스마트폰, 티비 보는 시간이 많아졌는데, 예, 이게 현실적으로 각 나이마다 적절한 시간이 있냐? 이런 걸, 어, 부모님들 많이 물어보세요. 또 미디어 단순 노출이 아니라 부모와 함께 대화할 때도, 어, 어떤 적절한 시간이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적절한 시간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이런 걸, 어, 스마트폰 보는 시간, 티비 보는 시간 다 합쳐서 스크린 타임이라고 하는데, 어, 주로 유럽연합이 이런 가이드라인을 만든 걸 보면요. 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아동들은 모두 한 시간 미만. 그리고 절대적으로 보여, 여기 제가 이 슬라이드에는 지금 담아놓지 않았는데요. 절대적으로 보여주지 않아, 보여주면 안 된다라고, 그걸 정말 시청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시기는 두 살 이전이에요. 두 살 이전. 가급적 두 살 이전에는 스크린에 대한 노출이 거의 없는 게 좋고, 학교 들어가기 전 아동은, 어, 필요한 시청을 다 포함해도 뭔가 한 시간 미만이 좋고요. 어, 학교에 들어간 초등학생들은 두 시간 미만. 예, 그래서 아마 아까 보셨지만, 어, 대부분의 초등학생들은 다 두 시간 미만 현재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중학생이 이제 지나가면 두 시간을 좀 넘을 수 있지만, 어, 공부를 제외하고 세네 시간을 넘으면 안 된다. 예, 성인들도 세네 시간을 넘으면 안 된다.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잖아요. 어, 하루 이십사 시간에 이제 네 시간이면은, 어, 육분의 일인데, 하여튼 육분의 일이 넘기 시작하면, 어, 중독자가 되기 쉽다. 어, 우리가 뭐 하루가 정말 길었으면 좋겠는데 하루는 딱 제한된 시간이죠. 어, 잠자는 시간, 먹는 시간, 어, 뭐 이렇게 그런 시간을 다 빼고 나면 일하는 시간 얼마 안 되는데, 뭐 그 중에 또 이렇게 네 시간 이상을, 어, 이 스마트폰 하는데 쓴다. 어, 그러면 중독자가 되기 쉽다. 어쨌든 시간, 나이에 따라 제한된 시간, 권장하는 시간은 정해져 있다. 그런 말씀을 어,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 음, 중학교 가는 아이인데 스마트폰이 꼭 필요한가? 어, 이런 질문 진짜 많이 하죠. 어, 벌써 질문에 사주고 싶지 않다, 그런 마음이 잔뜩 들어가 있는 그런 질문이죠. 에, 강의가 뭐 순서대로 하지 않고 왜 이렇게 됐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어, 이렇게 순서대로 강의하니까 너무 다 졸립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질문을 받은, 어, 그런 방식으로 이제 강의 슬라이드를 만들어 봤는데, 하여튼 되도록 늦게 사주고 싶은데 없으면 왕따 된다 이러고, 또 선생님들이 또 최근에 다 있다 이런 생각에서 이 수업 준비물을 스마트폰 뭐 이런 카톡 이런 걸로 전달을 해주다 보니까 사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너무 고민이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부모님이 진짜 많아요. 사실은 아주 엄격하게 말하면요, 어, 아까 열다섯 살이고 마-, 말씀드렸긴 했지만 뭐 자기가 조절을 잘한다, 어, 이런 친구는, 어, 더 일찍 사줄 수도 있긴 해요. 예. 사실은, 어, 이 필요하면 또 그것을 바-, 어, 굉장히 바람직하게 잘 쓰면 그거보다 더 어린 나이에 가질 수도 있지만, 어, 그런, 어, 조절력에 따라, 어, 굉장히 조절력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 이런 완벽하진 않지만 문제가 되지 않고, 어, 생활에 방해가 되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대체적으로 십사 세, 십오 세쯤 생기더라. 그래서 우리가 초등학교 때는 가급적이면은 갖지 말고 중학교 때쯤 갖도록 하자, 그런 뜻이고요. 또 사실 지금 우리가 너무나 많은 일상생활에 여러 가지 정보나 뭐 심지어 결제, 또 코로나가 여기서 생겼다 <laughs> 이런 내용까지, 어? 전부 이제 코로, 이 정보들이 스마트폰으로, 어, 전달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걸 영원히 사용하지 않는, 않고 지내라 이렇게 할 수가 없어서 우리가 어쨌든 스마트폰 사용에 대한 조절력을 얻고 그런 조절의 힘을 터득하는 것은 정말 필수적인 능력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이제 걱정, 스마트폰 중독 걱정, 걱정하지만, 어, 대체적으로 한 육십, 칠십 퍼센트의 아이들은 뭐 약간의 잔소리만 듣지 그 이상으로, 어, 막 중독이 되거나 큰 문제가 된다라고 하지 않기 때문에, 예, 정말 내 아이가 그동안 큰 문제가 없었으면은 중학교 때 뭐 사주라는 건 아닌데요. 어, 이제 자기 조절력에 따라 아이들이 이제 가질 수 있다 이런 거고, 어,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아이의 상태를 보고 사주실 수도 있, 있다라고 하는 건데, 그래도 중학교까지 스마트폰이 없는데 잘 버텼다 그렇다고 하면은 굉장히 착한 자녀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청소년들의 스마트폰 보급률과 외국을 한번 비교해서 알고 싶다. 또 우리나라 청소년들에게 어떤 제한이 필요한지에 대한 견해를 듣고 싶다. 이렇게 또 물어보신 경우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도대체 우리나라 애들이 얼마나 쓰고 얼마나 갖고 있는 거냐 이렇게 예, 물어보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네.
오이시디 가입 국가 선진 열여덟 개 국가 안에서 어, 스마트폰을 보유하고 있는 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구십오 퍼센트에서 구십칠 퍼센트. 우리나라 청소년들이 제일 많이 갖고 있다. 아까 말씀드렸죠? 평균이 한 칠십육 퍼센트다. 대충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통계에서 보면, 어, 평균이 한 칠십육 퍼센트가 해당되는데 우리나라 친구는 구십오 퍼센트 갖고 있다. 이스라엘이 예, 그 다음, 그 다음 팔십팔 퍼센트, 네덜란드가 팔십칠 퍼센트, 스웨덴이 팔십육 퍼센트. 예, 요 가까운 일본은 육십육 퍼센트. 일본은 사실 아직도 폴더폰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예. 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쨌든 굉장히 스마트폰이 빨리 전파된 그런 나라들이고, 나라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스마트폰 안에 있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 이런 다양한, 뭐 저는 카페인 투유라고 그냥 외우기 쉽게 하는데 카카오톡, 카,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트위터, 유튜브 이런 소셜 미디어는 얼마나 사용하느냐 하는 거를 또 물어봤을 때 예, 이스라엘 친구들이 칠십칠 퍼센트, 한국 친구들은 칠십육 퍼센트. 예, 그래서 이 소셜 미디어도 진짜 우리가 다른 나라 청소년들에 비해서 많이 쓰고 있고, 반면 이 독일과 일본 한 사십 퍼센트 쓰고 있다. 아, 아마 그럼 얘네들 뭐 하고 노냐? 아마 이쪽은 저희랑 약간 문화가 달라서, 어, 닌텐도 하고요. 그다음, 어, 컴퓨터 게임도 우리나라가 인터넷 온라인 게임의 대표적인 국가라고 한다면 일본은 어떤 게임 좋아하죠? 소니의, 예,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 플스라고 하죠. 플스 줄여서. 일본은 이제 굉장히 이 비디오 게임의 강국이죠. 그래서 이제 이쪽은, 어, 그런 문화가 더 상대적으로 발달된 그런 나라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런 문화의 차이 때문에 우리나라는 스마트폰을 많이 갖고 있고 스마트폰에 기반한 소셜 미디어를 상당히 많이 쓰는 그런, 어, 문화를 갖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적정하게 쓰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냐. 좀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 적정한, 어, 시간 아니면 뭐 어떤 중독이냐 아니냐 이런 거를, 어, 어떤 가늠하는 시간이 있냐라고 할 때 사실 적절하게 사용하는 시간 이런 개념은, 어, 우리가 아직 뭐 요 정도 시간은 딱 하면 좋다 이런 개념을 과학적으로 정하기는 되게 어려워서, 어, 정한 바가 없긴 하지만, 하지만 이제 우리가 과도한 시간은, 어, 어떤 시간이냐라고 할 때는 대체적으로 전문가들이 초등학생들은 두 시간, 어, 중-, 청소년 및, 어, 성인들이, 에, 업무가 아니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하는 그런 업무가 아니라 어, 그냥 뭐 놀, 놀이를 하거나 또는 음, 무슨 어, 자기 어떤 취미로 할, 하는 것인데 일상생활을 방해할 정도로 한다라고 할 때는 네 시간 이상이라고 얘기해서 어, 업무를 제외한 용도로 또는 일상적인 뭐 가족과의 대화나 어, 그런 어, 소통을 제외한 자기만의 놀이로 어, 게임이나 기타 뭐 넷플릭스 포함 네 시간 이상을 매일 한다 이러면은 좀 심각하다라고 생각해요. 예, 그러면 나도 네 시간 이상 한다. 나도 네 시간 이상 한다. 네 시간 안 쓰는 사람이 어딨냐. 나 맨날 스마트 스크린 타임 봤을 때 다섯 시간, 여섯 시간 한다. 근데 거기에 어찌됐든 여러분들이 뭐 사람들하고 일하고 소통하고 이렇게 하게 한 시간을 빼면, 빼면 아마 이제 네 시간 미치지 않을, 네 시간보다는 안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또 스마트폰 게임을 사용하는데 아까 나이 이용 이런 거 얘기하셨는데 스마트폰 게임을 허락해 줄 수 있는 좀 나이가 있느냐. 그럼요. 모든 스마트폰 게임 또는 인터넷 게임, 컴퓨터로 하는 게임은 게임물 등급위원회에서 연령대가 정해져서 나와요. 예? 연령대가 정해서 나오고, 어, 그렇긴 하지만 사실, 어, 이 연령대를 정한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어, 그거는 중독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절이 가능한 나이일 때 게임을 하는 게, 예, 정말 중요한데, 어, 스마트폰 게임 아이들이 뭘 많이 하는지부터 우리가 알고 있어야 또, 어, 그 게임을 찾아볼 수가 있고, 또 그 게임을 알아서, 어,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 예, 그 게임이 이제 언제 연령대인지 알 수 있죠. 제가 지금 그래서 이 파워포인트 화면에, 예, 한 다섯 개의 게임, 사실 트렌드가 조금 지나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clears throat> 많이 하는 게임인데 한번 같이 찾아보실까요? 예, 클래시 로얄은 몇 세부터 할 수 있는 게임이죠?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네, 찾아보신 분들은 네, 한번 얘기해 주세요. 몇 세부터죠? 클래시 로얄? 아마 전체 이용가이지 않을까요? 클래시 로얄?
십이 세 이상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클래시 로얄은 십이 세 이상. 십이 세 이상. 그러니까 클래시 로얄 초등학생 못하네요. 네. 자, 다음 브롤스타즈. 브롤도 진짜 많이 하고요. 제가, 어, 최근에 스마트폰 게임 중독 얘기할 때 꽤 많이 온 아이들이 브롤이에요. 브롤. 그냥 애들끼리는 브롤 한다고 그러죠. 브롤은 전체 이용가입니다. 전체 이용가. 그러니까 초등도 많이 할 수 있는 거죠. 네, 다음 게임의 뭐 진짜 지난 십 년간 게임의 황제고 이, 이게 정말 유명하죠. 이 게임 리그 오브 레전드 롤이고 어, 아마 청소년들의 우상 페이커 아세요? 페이커? 페이커?
네.
네, 페이커를 어, 아는 분들은 그래도 청소년 세계를 좀 요만큼 아시는 분들이고, 페이커를 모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어, 남자 청소년들의 세계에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분이다, 어, 이렇게 생각해서도 과언이 아닌데, 한번 어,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물어보셔야 돼요. 페이커가 누구냐? 어, 그 뭐 우리나라의 에, 뭐 십 대, 뭐 다 십 대 보물을 찾아라 라고 하면은 청소년들이 찾은 우리 십 대 보물 중에 하나가 이 페이커란 친구라고 할 정도로 청소년들 사이에선 중요한데요. 롤은
십이 세입니다.
십이 세 이용가고 십이 세 이용가라고 합니다. 배틀그라운드, 배그라고 부르죠. 배틀그라운드는, 예, 배틀그라운드는 몇 세 이용가죠?
십오 세입니다.
십오 세, 십오 세. 그러니까 배그, 초등이 배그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고 하는 걸까요? 예, 어머니나 아버지 주민등록번호를 이용해서 하는 거겠죠. 끝으로 옵치. 예, 옵치는 몇 세 이용가죠?
옵치도 십이 세입니다.
십이 세 옵치. 예, 사실 배틀그라운드 이렇게 말해도 애들이 싫어해요. 배그 이렇게 말해야 되고, 오버워치 이렇게 말해도 싫어하죠. 예, 옵치 이렇게 말해야 애들이 아 그래도 얘기가 된다라고 얘기하고, 어, 이거 외에도 사실 스포츠 게임으로 피파 많이 하죠. 예, 피파, 스마트폰으로 할 수도 있고, 또 조금 화면이 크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탭 이용해서 아이들이 이 피파 많이 하고 있어요. 이렇게 다 게임은 연령대가 있는데, 클래시 로얄은 십이 세, 브롤스타즈가 전체 이용가, 롤이 십이 세, 배틀그라운드 십오 세, 오버워치 십오 세. 예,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게임 중에 초등이 할 수 있는 게임 별로 없어요. 스마트폰으로도. 그러니까 지금 브롤밖에 없는 거죠. 예. 근데 여러분의 자녀가 클래시 로얄 하고 있다. 이러면 이제, 어, 예, 한번 여러 가지 생각을 해봐야 된다.